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웰크론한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이 종목은요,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오랫동안 주가가 무너진 종목입니다. 여기저기서 야금야금 물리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와중에 오늘 10% 넘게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앉아 주죠. 그런데 사실 이전의 하락 모멘텀과 조금 다른 점은 저점 거래량이 조금 많이 터지고 있다는 거. 사실 이제 웰크론한텍 오늘 주가가 개박살난 걸 보고 포털 사이트에 종목명 검색해보고 악재 기사를 여러분이 조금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그 뉴스 기사, 현재 웰크론한텍 영업정지 악재 관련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이래서 뉴스 기사만 보고 주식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 이면에 깔려있는 진또배기 정보, 과연 그게 진짜 악재인 건지 뉴스 기사만 보고 홀랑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지금 터지고 있는 뉴스 기사 팩트체크 총정리 브리핑까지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요즘 참 불경기인지라 주식에서도 우리 주주님들이 1, 2년 전만큼 뭔가 시원시원한 수익을 보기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이상하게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더 많은 내 주식 계좌, 자꾸만 수익이 빵꾸가 나는 내 주식 계좌, 회복 투자를 좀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오늘 전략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틈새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 영상 찾아오신 김에 선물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요즘은요, 사실 적극적으로 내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하고 뭔가 일을 벌리기보다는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입니다. 무역 적자에 외화 전부 이탈하고 지금 국채 물량까지 악화가 되면서 파산, 금융위기, 뭐 요즘에 제2의 IMF니 뭐니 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경제가 안 좋아지는 걸 여러분의 지갑 사정으로 좀 적나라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 사실 주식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지금 벌고 있는 고정급여 월급보다 조금 더 많은 부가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데 내 월급에 플러스 알파로 뭔가 추가 수익을 얻기는커녕 자꾸만 내 주식 계좌가 쪼그라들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불경기가 좀 지속되다 보니까 일어나는 보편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힘든 시기예요.
물가는 오르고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주식 계좌 잔고는 자꾸자꾸 줄어들고 주식하면서 최근 들어서 좀 갑갑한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이니만큼 당장의 새로운 투자보다는 눈앞에 놓인 내 손해를 복구하는 데 급급하단 말이야. 이 주식으로 돈을 벌어야 이 돈을 또 다른 데 굴려가지고 돈을 벌고 또 다른 데 굴려가지고 돈을 벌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수익보다 손해가 커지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많은 분들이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아, 나 지금 당장 이 손해를 어떻게 복구해야 되지? 이런 식의 사고 흐름이 흘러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우리 주주님들 급한 불부터 먼저 끄자는 마인드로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다, 나 주식하는 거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략 파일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2024년 하반기 테마 흐름이 어떨지, 나 상승하는 종목 한번 가져봤는데 매도 타점 못 잡고 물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점 추락 대처법부터 손해 복구 시나리오, 하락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 대부분의 종목에서 조금 보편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복구 시나리오 제가 빅데이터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 추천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아, 나 뭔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말고 조금 더 미래 가치가 있고 현금 가치가 있는 종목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Low risk high return, 위험도는 낮고 수익은 좀 높았으면 좋겠다? 사실 이런 종목은 없습니다. 이건 사실상 유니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위험도가 높으면서 수익을 많이 보는 거? 이건 사실상 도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돈 때문에 쪼들리는 이런 상황에서 누가 도박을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냐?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에요. 단돈 10만 원, 20만 원을 벌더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엄선했고요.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 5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너무 좋고요. 이제 막 매불대 형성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면 안전 노다지 수익 가능합니다. 바짝 올랐다 바짝 무너지는 도박주가 아니라는 거, 단물 다 빠진 개나 소나 다 아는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주주님들 투자 안 하시더라도요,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것만으로도 주식 투자하실 때 흐름 잡아가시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이거 매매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 놓고 막상 보니까 좀 투자하기 별론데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종목명만 띡 보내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앞서 보여드렸듯이 투자 전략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 확인하시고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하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손해보고 시나리오 받아가신 분들, 저 완전 고점에서 확 물려 있었는데 드디어 원금 회수했어요. 저 추천 종목으로 처음으로 주식에서 수익 봐봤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자료로 이렇게 돈 벌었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자랑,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님들 앞서 말씀드렸던 손해복구 전략 파일 세트와 함께 추천 종목 파일 세트까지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는 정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시원시원한 수익을 보기 힘든 이 갑갑한 시기에 속 시원하게 우리 주주님들 고민사항 해결할 수 있는 시나리오와 함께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정보력을 한번 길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962-5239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요. 무료 선물 들어오신 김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웰크론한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 기사가 우리 주주님들 덜컥 겁먹게 하는 것 같아요. 웰크론한텍 토목 건축 사업에 대해서 영업정지를 한다고 바로 어제 이제 공시를 한 바 있죠. 영업정지 금액이 무려 1,843억 원 규모고요. 최근 매출액 대비 50%가 넘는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이 영업정지 사유 자체가 건설산업기본법 제25조 제2항 위반에 따른 행정처분 발생인데, 여러분, 이 행정처분에 대한 취소소송 그리고 집행정지 가처분을 통해서 대응할 예정이고요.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취소소송의 판결 시까지 당사의 영업활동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사실 지금 이 뉴스 기사만 보면 영업정지 5개월 망했다. 이 기업 그동안 돈 어떻게 버냐? 되게 자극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 이미 7월부터 12월 달까지 영업정지가 나왔고 회사에서 이건 관련돼서 영업정지 취소 소송을 한다는 건데 마치 뉴스 기사에서는 아예 건축 사업을 이제 못하는 것처럼 한 반년 동안은 얘네 돈도 못 버는 것처럼 자꾸만 자극적으로 뉴스 기사가 쏟아지고 있단 말이야. 그런 걸 보고 종토방에서는 망했네, 뭐 찬티니 악티니 여러 가지 찌라시가 나오고 있고요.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 요 이슈는요, 악재가 해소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너무 겁먹지 마세요. 만약에 진짜 6개월 영업정지하고 현금 흐름이 완전 끊겨버리는 악재라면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올 리가 없죠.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개 망해버린 종목에다가 물량을 이렇게 쓸어 담을 리가 없잖아요. 세력이 주가로는 거짓말해도 거래량으로는 거짓말 절대 못합니다. 제가 웰크론한텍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지금 터지고 있는 뉴스 기사, 증권가 리포트는 어떤지 냉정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증권가 미공개 정보 제가 틈틈이 한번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재미있게 소통하고 있어요. 혼자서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 떠안고 혼자서 외로운 싸움하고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또 최비서와 함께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962-5239 여기로 한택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저도 문자로 편하게 비대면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